어차피 어제 거랑 이어서 붙일 거니까 영상은. 자, Devil's Toy. 이 게임 옥수수 밭에서 엄마 아빠 단란하게 살고 있는 꼬마 아이가 엄마 아빠가 뭐 아무튼 뭐 사러 가서 혼자 있는데 이 인형을 주워오는 바람에 일이 큰일 났어요 지금. 아, 여기서부터구나. 아씨, 큰일 났네. 밖엔 비가 내리고 밖에 문 옆에서 불 지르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요. 인형이 못생겨서 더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저를 보시면은 하나도 안 무섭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어? 왜 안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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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인형한테 집정령당하고. 네? 네. 온다 온다. 이 친구를 좀 많이 유인을 시켜야 돼. 오, 굉장히 여유로운데? 굉장히 여유로워. 굉장히 여유로워. 자, 집에다 불 질러야 되죠? 집에다 불 질러야 돼. 아주 여유롭네, 저 친구. 불 질러야 돼, 불 질러야 돼. 불 질러! 왜? 불 지르고? 불 지르고? 아니, 기름 뿌리고? 불 지르는 게 아니지? 기름 뿌리고? 천천히 달릴 땐 저 지금 힐리스 안 타는데. 다 온 것 같은데, 거의? 숨어, 숨어. 왔을 거야, 왔을 거야. 자, 호이아님 어서오세요. 야, 안 오는데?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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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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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일단 도망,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일단 도망가고. 오케이. 됐어, 됐어. 안전방. 자, 안전한 곳으로 왔어요. 이제 불 붙이면 돼.
불 어떻게 붙여야 되지? 자, 와이서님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문 닫았어, 문 닫았어, 문 닫았어, 문 닫았어. 이제 어떻게, 불 어떻게 붙여? 불 어떻게 붙이냐고? 불 어디다 붙여? 아, 문을 닫아버렸어. 아니, 라이터, 불 어디다 붙이는 거야? 라이터 갖고 있어요? 네, 라이터 갖고 있습니다. 왜냐면 라이터를 갖고 있어야 목표가 저렇게 나와요. 라이터를 밖으로 집어 던지라고. 지금 목표가 상단 위에 나오고 있죠. Go outside and throw the lighter into the house. 발음 좋죠? 아씨, 온다. 아씨, 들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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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어. 일단 숨어. 온다, 온다, 온다. 저 미친. 온다, 온다, 온다. 아니, 왜. 숨어, 숨어. 어디다 불 붙이면 돼, 어디. 아니, 불만 붙이면 되는데. 저기 어디, 저기 어디야? 아, 문 안 열어도 돼요? 갔니? 아, 소마님 어서오세요. 오늘 일찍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저기가 어디야? 어디다 불을 붙이라는 거야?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됩니까? 아, 1주년 축하 감사드리고요. 자. 다 왔어, 다 왔어. 문 옆에 서 있다 보면 불이 붙는다고? 아니, 어디다, 아니, 라이터를 어디다 던지라. 이렇게, 어디? 제발 불 좀 붙이자. 제발. 제발. 어디? 왜 불이 안 붙어?
전화 좀 해볼까? 전화 좀 잠깐 해볼까? 오른쪽? 오른쪽? 기름통? 매체? 아, 매니저 채팅했어요? 문 오른쪽? 고맙습니다. 여기가 문 오른쪽이잖아. 매니저 채팅으로까지 게임을 알려주시는 우리 매니저님 고맙습니다. 아니 <laughs> 어디다 불을 던지. 제가의 공명님 반갑습니다. 어디다 던지는 거야? 아니 어디. 안되겠다. 전화 찬스 써야겠다. 자, 여보세요? 아, 네. 아, 거기요? 네. 모니터는 막 흔들리고, 네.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안 나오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봐도 모르겠는데? <laughs> 멍해풀림 어서오세요. 아니, 봐도 모르겠어. 봐도 안 나와. 야, 어떻게 이렇게 게임을 이렇게 불친절하게 만들었냐? 아, 가만있어 봐. 아니, 알았어, 이제. 골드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뭐 던지는 키 있는 것 같은데? 던지는 키가 있는 것 같아. 던지는 키가 있어. 없어? <laughs> 하얏! 천양님 어서오세요. 비천양님이신가? 이거 천양님 맞으시죠? 피천양님? 피천양님 반갑습니다. 판타님 어서오세요. 라이터 던지는 방법을 몰라서 지금 헤매고 있어요. 네. 아, 도대체 어떻게 던지는 거야? 라이터 어떻게 던져요? 아! 뭐야? 이거 봐, 라이터를 여기다 흘렸네, 내가? 아, 가만있어 봐. 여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laughs> 마우스를 누르면 던지는구나.
던지는 거였어, 이게. 아, 이게 던지네. 아, 그렇구나. 바닐라 라떼님 말을 잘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런 걸 알려주지도 않고. 아, 정말 어이가 없네, 진짜, 이 개발자. 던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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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붙인다, 불 붙었다. 불 붙었다, 불 붙었다. 드디어 불 붙였다. 아, 네! 오지마! 아, 저 미친. 자빠졌네? 자, 이 게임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재밌었죠? 네, 정말 재밌었네요. 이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게임 할게요. <laughs>